어.
지가 든다니까 발을?
오.
지가 발을 번쩍번쩍 들어.
<laughs>
<laughs> 다 쳐다보고 있어. 어, 이거 봐, 지가 막 발을 막 들어. 이거 봐. 어, 이거 봐. 아이고.
아이, 귀여워.
그랬죠?
좀 쉬어.
잘했어요. 잘했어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왜 감사해?
저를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유, 이게 웬 사람이 이렇게 갑자기 많은 것이야. 이게 웬일이야. 그러네. 웬일이야. 응, 응, 응.
어. 뭐라고 했어? 응.
또 바짝 쓰잖아.